김공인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는 부자가 되고 싶다, 그런 마음을 갖고 사는데요. 돈만 있으면 돈 벌기 정말 쉬운데, 돈만 있으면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다. 돈이 많아서 돈을 벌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그 돈을 어떻게 활용할 줄 아는 사람들만 돈을 벌 수 있다는 거죠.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제가 여러분들께 1년 동안 꿔줬어요. 1억을 1년 동안 꿔줬어. 지금 순간, 이제 뭘 해야 되지? 라는 생각이 드신 분들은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돈이 있다고 해서 돈을 버는 게 아니고요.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몰라서 못 버시는 거예요. 만약에 돈이 있어도요, 그걸 어떻게 활용할지를 모르시잖아요. 돈이 있어도 못 버십니다. 벌 수 있는 방법을 모르시니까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마인드 전환이 필요한데, 그 생각이, 발상의 전환이 필요하다는 얘기죠. 발상의 전환에 대한 한 가지 예를 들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아는 상식에서 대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토지 물건을 사는데요. 감정가가 2억이 나왔습니다. 자, 그렇다면 담보율 70%라고 가정을 했을 때 대출은 얼마를 받으실 수 있을까요? 네, 말씀해 주십시오. 네, 맞습니다. 1억 4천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감정가 2억에 70% 곱해서 1억 4천 금액이 나오지 않습니까? 여기까지는 쉽습니다. 자, 그러면 감정가 2억에 토지 매매가격 1억 8천만 원, 거기에 담보율 70%이라면 대출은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? 감정가는 매매가를 넘어갈 수 없다라는 원칙이 있기 때문에 어디에 그런 원칙이 있죠? 네, 은행에 그런 원칙이 있습니다. 감정가는 절대 매매가격을 넘지 못합니다. 즉 1억 8천에 담보율 70%를 곱하여 7, 8에 56, 7, 1, 7, 1억 2,600만 원의 대출을 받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. 대출을 더 많이 받기 위해 어떤 방법을 활용할까요? 여기서 발상의 전환이 이루어지는 건데, 자, 감정가 2억입니다. 매매가 1억 8천, 담보율 70%일 때 시중에서 대출받을 수 있는 금액은 상식적으로 1억 2,600입니다. 하지만 그러나 감정가 2억에 매매가 1억 8천, 담보율 70%, 이 상황을 완전히 바꿔버리는 거죠. 완전히 바꿔버려서 다른 상황으로 만들어 놓게 되면 똑같은 물건을 매입하는 데 있어서 저는 1억 6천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, 이게 발상의 전환이라는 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극소수의 사람들만 알고 있는 기술이 되다 보니까 김공인 특강이나 오프라인에서 만나뵐 일이 있다면 그때 오픈해 드리도록.